안녕하세요, 수입니다. 오늘은 어반디케이의 네이키드 체리 팔레트를 리뷰하려고 왔어요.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이고요. 저는 신세계 백화점 안에 있는 편집샵에서 육만 오천 원에 구매를 해왔습니다. 너무 영롱하지 않나요? 네이키드 팔레트는 개인적으로 전부 다 소장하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주의라서 신상이 보이길래 냉큼 사왔습니다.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케이스부터 너무 체리체리하면서 예쁜데요. 올겨울에는 약간 붉은 계열의 메이크업이 유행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주 시기적절하게 잘 맞춰서 나온 것 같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면 열두 가지 색상의 섀도우들이 들어있고요. 브러쉬가 내장되어 있는데 어, 요 브러쉬 정말 따로 판매하면 여러 개 구입하고 싶네요. 먼저 브러쉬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이키드 체리라고 적혀있고요. 비닐을 뜯어보면 이렇게 한쪽은 모가 길고 풍성하고 부드러운 제형으로 되어 있어서 블렌딩 브러쉬로 사용하기 좋아요. 부들부들하네요. 그리고 반대쪽을 보시면 모가 짧고 단단한 제형이라서 포인트 발색하시기 좋은 브러쉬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네, 저는 이 전 색상을 종이에 발색을 해보았어요. 색상이 다 예쁜 것 같아요. 좀 더 가까이에서 색상을 보여드릴게요. 이 네이키드 팔레트를 만드신 분이 이 열두 가지 색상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든다고 하신 색상이 있어요. 그 색상을 먼저 한번 발라볼게요. 바로 이 뱅뱅 컬러이고요. 컬러감이 애교살이랑 눈 앞머리 쪽에 바르면 좋을 법한 아주 예쁜 펄 컬러예요. 정말 예쁘네요. 팔레트에서 왼쪽에서 세 번째 컬러입니다. 색상 정말 예쁘지 않나요? 자, 그럼 빨리 전 색상을 팔에 한번 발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먼저 아래쪽부터 핫스팟, 커션, 뱅뱅, 필즈, 주시, 턴온 컬러인데요. 발색이 역시 어반디케이 대박입니다. 색상 너무 예뻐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네 번째 Feels 컬러 마음에 듭니다. 다음은 아래에서부터 Ambitious, Being, Devilish, Young Love, Drunken Dial, Privacy 컬러입니다. 펄과 무펄 색상 전부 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 전체 색상 보여드릴게요. 와, 대박! 이번 팔레트 정말 버릴 색상이 하나도 없어요. 정말 애정하는 팔레트가 될 것 같아요. 다음번에는 이 팔레트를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하는 영상을 또 준비해 볼 거니까요. 많은 시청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녕.